아직도 월보험료로 눈탱이 맞고 계십니까? 신속정확친절 윤대리 소속사 전화주세요. 정확합니다. 아, 아파. 네, 충성. 자, 안녕하십니까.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자, 금일은 2021년 11월 28일 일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3시 53분 정도가 됐습니다. 자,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삼목항 논머리 있는 쪽이고요. 자, 저쪽 뒤에가 해랑이라는 식당인데, 야, 밥 진짜 맛있네요. 네, 제가 고추장 추어국수, 그러니까 추어탕에 국수 말아져 있는 거를 먹었는데, 우리 톡방 형님께서 사주셔가지고 먹었는데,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추울 때 먹으면 와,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 맛있게 밥까지 말아서 싹싹 다 먹었습니다. 와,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자, 추가 근무 때문에 제가 오늘 일을 나왔습니다. 네, 우연찮게 또 이렇게 영종도를 돌아와서 삼목항에 와서 콜을 하나 잡아놨습니다. 자, 4시 출발하는 거 콜을 잡아놨고요. 저기 오금, 네, 잠실이죠. 송파 쪽, 네, 8만원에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요 세 콜짜리였는데 요 기사님들 오시면은 모여서 이제 왔다고 전화드리고 출발할 겁니다. 자, 어제는 제가 청주에 좀 일이 좀 있어서 갔다 왔는데 어제도 콜을 탔습니다. 그래서 이제 송파 도착하기 전에 요 영상 한번 이어서 쭉 나열해 볼 테니까요. 그거 보시고 저는 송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확진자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내일 중대본에서 발표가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주어지는 여건에 그냥 최선을 다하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추가 근무이기 때문에 뭐 너무 늦게까지는 안 할 거고 어느 정도 되면은 퇴근하는 걸로 이렇게 좀 구도를 잡아봤으니까 어찌됐건 뭐 콜 탈 때까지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오늘도 잘 부탁드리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오금에서 뵈시죠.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5시 54분입니다. 자, 오금동에 있는 한 주택단지에 잘 도착을 했고요. 자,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 자, 요거 대기가 좀 있었고요. 4시 한 5분쯤 나오셨는데 한 30분만 기다려 달라고 하면서 10,000원 먼저 주면서 기다려 달라고 하셨고, 그리고 따로 이제 발주사에 전화를 했습니다. 야, 저는 10,000원 줄 줄 알았는데 5,000원 주시네요. 그래서 요 콜은 85,000원짜리 플러스 10,000원 그래갖고 얼마예요? 64에 68, 78,000원짜리 콜이 됐네요. 거의 뭐 10만원짜리 콜이 됐네요. 요거 오는 시간은 스타트에서 1시간 한 5분 정도밖에 안 걸렸습니다. 그래도 조금 막히는 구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름대로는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 쭉 직진하면 오금역 이쪽에 있고, 가면서 가락시장역 쪽으로 살짝 사부작 사부작 걸어가면서 좋은 콜 있으면 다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여기 몇 킬로더라 제가? 네, 이어서 얘기하면 지금 가락시장으로 갈까 아니면 여기 방이동 목자 쪽으로 가야 될까 지금 고민 중인데, 아니면 요 가운데 있다가 뭐 뜨는 거 있으면 버스 타고 움직여도 될 것 같고, 일단은 상황 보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뭐 지금 5km에는 콜이 뭐 없습니다. 지금 뭐 쓰잘데기 없는 거는 제가 로지는 다 지워 놓은 상태고요. 뭐 없으니까 장소 이동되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콜 집중해서 잘 좋은 거 내려가는 거 한번 잡아 볼게요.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6시 1분 됐습니다. 자, 담배 한 대 피고 있었는데 지금 방이역 근처에서 지금 방배동 가는 거 요거 3만원이 떠서 바로 잡았습니다. 자, 걸어가면은 뭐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그 정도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여기서 놀자니 그냥 빨리빨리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배동에서 뵈시죠. 잠깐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6시 50분입니다. 자, 사당역 근처에 있는 그 방배 우성 아파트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어우, 차들 아직도 많이 막히고 있어요. 그래도 이 강남순환고속도로 타고 사당 IC 빠져나와서 바로여서 그나마 좀 다행이었습니다. 그래서 잘 도착을 했고, 여기는 뭐 특별한 움직임 없이 이수역까지 뭐 내방까지도 콜을 좀 본 다음에 뭐 버스를 타고서라도 잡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큰 움직임이 없이 사당역 근처에 있다가 바로 좋은 콜 나오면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콜이 없어요. 아직 뭐 뜰 시간이 아니라서 그런지 콜은 없으니까 일단은 뭐 조바심 내지 않고 이쪽 사당역 근처에서 뭐 커피를 한잔 하든 하면서 좀 여유 있게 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7시 17분입니다. 자, 저는 사당역 여기 12번 출구, 12번 출구 쪽에 있었었는데 지금 여기 사당역 12번 출구라고만 되어 있는데 일단은 서울의 중심가 충정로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은 25,000원이고요. 이거 뭐 3만원까지 한번 노려볼까 말까 노려볼까 말까 하려다가 그냥 잡았습니다. 자, 서울 중구 중림동으로 갈게요. 잠깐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7시 51분입니다. 자, 중림동 삼성 래미안 아파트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좀만 걸어 나가면 보시다시피 충정로역, 그 다음에 멀리 보는 건 이제 서울역, 뭐 시청, 서대문역 역까지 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충정역까지 걸어 나간 다음에 또 좋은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푸단 시간이 남았네요. 자, 콜은 아직까지도 뭐 특별하게 올라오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착지만 보고 계속 계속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일요일이라 기사님들이 그렇게 많이 계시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역 쪽으로 나간 다음에 또 좋은 콜 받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8시 15분입니다. 자, 충정로 역 쪽에서 조금 콜을 보고 있는데 확실히 오늘 콜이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종근당 쪽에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콜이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1km 미만의 콜을 잡아서 지금 이동 중에 있고요. 자, 개포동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뭐 강남 들어가서 뭐 이따 보면은 좋은 콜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전화는 드렸으니까 빠르게 이동해서 개포동 가겠습니다. 와, 이 카카오 추천가입니다. 이거 20,200원. <laughs> 자, 좀 이따 개포동에서 뵈시죠. 잠깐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9시 6분입니다. 자, 개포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오, 얘 길이 엄청 밀려가지고 너무 늦게 도착했네요. 아, 참 카카오 추천가인데도 불구하고 좀 너무 좀 그렇다 싶었는데 역시나 네. 그 분당 수서 그 타는, 와, 거기가 꽉 막혀가지고 네, 뭐 최소 시간으로 해서 뭐 코엑스 쪽으로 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까 오래 걸렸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오늘은 제가 추가 근무이기 때문에 막 뭐 1시, 2시, 막 3시 이렇게까지 할 생각은 뭐 없었으니까요. 일단은 뭐 부인천 들어가는 콜이나 뭐 아니면 단가 좋은 콜 있으면은 또 잡고 올게요. 일단은 여기 어디지? 대청역 쪽으로 나간 다음에 상황 보고 뭐 강남이나 역삼으로 나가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임대리입니다. 요거 지금 과천 갈현동 가는 거 보니까 지금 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지? 네. 가면은 한 20분이면 가니까 요거 그냥 잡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그냥 갈게요, 제가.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9시 40분입니다. 자, 갈현동 센트레빌 아파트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아마 오늘 일요일이라서 콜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과천시청 쪽에 조금만 있다가 뭐 버스나 뭐 있으면 인덕원으로 나가던가 그렇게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5km에 다 제휴, 카카오 이코 이렇게 있고요. 지금 요 가까이에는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버스들 많이 지금 다니고 있으니까 뭐 좋은 콜 나오면은 바로 잡고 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4분입니다. 자, 지금 인덕원으로 나왔다가 지금 콜을 하나 잡고 버스를 타고 이동 중입니다. 자, 복귀 콜 잡았고요. 신중동역 4만원이면 괜찮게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지금 한 두세 정거장만 더 가면 되거든요. 요거 신중동 가서 바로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잠깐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아, 참. <laughs> 고객님 전화했더니 이거 얼마냐고 문의만 드린 거라고 취소해달라고 하시네요. 아, 버스 타고 왔는데 진짜. <laughs> 자, 일단 여기 관양 1동 여기에 있으니까 이쪽에서 좋은 콜을 한번 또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역곡도 지금 여기 3만원에 떴었거든요. 그것까지 놓치게 됐네요. 아이고, 아쉬워라. 네. 아이, 아쉽네. 와, 수유동 5만원 잘 줬네요, 저거. 자, 좀 이따 뵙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22분이고요. 자, 뭐 버스를 타고 움직였기 때문에 또 환승이 돼서 지금 인덕원 사거리까지 나왔습니다. 그쪽에서는 뭐 만수동이랑 송도가 있었는데 가격이 안 맞아서 그냥 왔고요. 요거 아직도 3만원이네요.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로 요거 계속 올라가지고 요거 잡았습니다. 고객님 통화했고요. 요거 마을버스 타고 하면은 또 한 10분 안쪽으로 떨어지니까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범박동에서 뵈시죠. 잠깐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1시 1분 됐습니다. 자, 범박동 여기 보이시죠? 네, 범박동 1단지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바로 오자마자 지금 청라 30,400포인트에 줬는데 그냥 오늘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제대로 되는 근무 날도 아니고 사실 뭐 추가 근무를 하러 나왔기 때문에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저희 집까지 가는 버스가 여기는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 버스를 타고 복귀를 할 거고요. 집에 가서 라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갑자기 피자나라 치킨 공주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여기 근처에 있거든요. 근데 재료가 다 소진됐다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자, 오늘 뭐 영종도를 들어가서 그래도 첫 콜부터 잘 잡고 나와서 그냥 뭐 가격을 둘째치고 계속 뭐 많은 시간을 죽지 않고 계속 계속 연계 연계 타서 그래도 뭐 나름대로는 만족한 매출을 올렸다고 생각되고요. 자, 그리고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저희 신속정확 친절 윤대리방 항상 단톡방 인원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회비를 걷어서 그다음 뭐 경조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벤트라든지 이런 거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희노애락을 같이 하실 분들, 우리 기사님들 뭐 카카오 하나 로지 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들어오셔서 많은 친목에 도움될 수 있게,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정보도 많이 교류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어디고 가자고 우리 형님께서 또 총무로 있기 때문에 많이 들어와 주세요. 관심 가져주시고. 예. 그리고 요번에 저희 단톡방에서 좀 안 좋은 일이 좀 있어서 다행히 회비로 다 충당이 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뭐 후원해 주신 분들도 계셔가지고 잘 해결됐습니다. 자, 어찌됐건 이제 추워집니다. 계속 그 감기 안 걸리시게, 자, 건강에 유의하시고 항상 사고 나는 안 나겠지, 나는 안 나겠지, 예. 뭐 그렇게 정말로, 예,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버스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하루 쉬고요. 화요일 날 오겠습니다. 충성!